임신 오 개월 지소연, 쌍둥이 성별 공개. 지금 너무 혼란스럽다. 송재희 당황. 배우 지소연이 남편 송재희 몰래 쌍둥이 성별 공개 이벤트를 준비했다. 이십삼 일 월요일 밤 열 시 십 분에 방송되는 에스비에스 동상이몽 시즌 이 너는 내 운명에서는 결혼 구 년 차 송재희, 지소연 부부의 쌍둥이 성별이 최초 공개된다. 최근 지소연은 남편 몰래 양가 부모님을 초대해 특별한 젠더리빌 파티를 준비했다. 그러나 송재희는 예상치 못한 이벤트 소식에 이렇게까지 꼭 해야 하냐며 기함했다고 전해진다. 심지어 쌍둥이 성별이 공개된 후에도 지금 너무 혼란스럽다. 이게 다 뭐냐라며 질색해 모두를 놀라게 했다. 지켜보던 엠씨들도 이런 젠더리빌 처음이다. 완전 충격적이다는 반응을 보였다. 모두를 놀라게 한 기상천외한 쌍둥이 젠더리빌 이벤트는 무엇일지 궁금증을 자아낸다. 이날 방송에서는 송재희, 지소연 부부의 특별한 행보도 공개된다. 지난 방송에서 광고 대행사 씨이오와 직원으로 함께 일하고 있는 근황을 공개했던 두 사람이 이번에는 영화감독과 제작자로 변신했다. 지난 방송에서 일일 삼 싸움을 했던 두 사람은 영화 기획회의에서도 장난하지 말라, 내가 어린 애냐, 왜 내 의견에 반대만 하냐며 팽팽한 의견 대립을 이어갔다. 심지어 지소연은 송재희에게 아이한테도 집중 좀 하라며 타박했다. 이른 아침부터 라이브 방송은 물론 육아, 연기 연습까지 병행하느라 바빴던 엔장러 송재희는 결국 참았던 설움을 폭발했다. 송재희, 지소연이 끝나지 않은 부부 대첩은 방송을 통해 확인할 수 있다. 한편 이례적으로 동상이몽 이 스튜디오의 송재희, 지소연 부부가 함께 등장했다. 지소연은 나도 할 얘기가 많아 직접 밝히러 나왔다며 동반 출연 이유를 설명했다. 이에 특별 엠씨 김구라, 서장훈이 각각 송재희, 지소연이 변호를 자처했다. 지소연은 남편이 날 이상한 사람으로 몬다며 불만을 토로했고, 송재희는 아내가 날 못 믿는 것이라 반박하며 시작부터 불꽃 튀는 신경전을 펼쳤다. 계속되는 지소연이 역대급 폭로에 송재희는 이러다 나락할 것 같다며 당황하는가 하면 급기야 눈물까지 보이고 말았다고 전해진다. 어느 때보다 뜨거운 폭로전의 썰전과 이혼 숙려 캠프의 엠씨인 김구라, 서장훈마저 긴장감을 놓지 못했다는 후문이다. 과연 두 사람에겐 무슨 일이 있었던 것일지 그 이야기는 이십삼 일 월요일 밤 열 시 십 분에 방송되는 에스비에스 동상이몽 이에서 확인할 수